우선 주식이 뭔지를 몰라. 우선 사. 이러, 이, 이, 아.
자본주의는 뭐예요?
돈이 최고인 세상. 아니야? 방황하는 경알못들의 따뜻한 아랫목이 되어줄 오윤혜의 경제유치원에 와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경제 얘기할 때, 주식 얘기할 때 낄끼빠빠 하고 싶지 않으세요? 이분과 함께라면 완전 가능합니다. 경제 만렙 기자. <laughs> 하지만 사슴눈을 가진 러블리한 최경영 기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케이비에스 최경영입니다. 그 진행해보니까 쉽지 않죠?
네. 아! <laughs> 아니, 괜찮은데요?
아, 쉬워요?
아니, 쉽진 않아요. 아, 지금 여기 땀 좀 그려주세요. 땀.
예, 예, 예.
찔찔찔찔. 아, 기자님 오늘 최경영의 최강시사 하고 오셨잖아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예. 최경영의 최강시사를 했죠. 예, 매일매일 하니까. 예,
네, 저랑은 또 경제쇼 플러스에서 오랫동안 함께해서 이제 또 우정 출연을 너무 감사하게 해주셨어요.
예, 예, 예. 그때 뭐 보조 엠씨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네네네. 출연해 주실 만하죠?
제가 답, 답내 차원에서, 예. 우리의 의리가 있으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출연료 없습니다, 여러분.
의리!
<laughs> 그때 경제쇼 플러스 했을 때 제가 정말 놀랬던 게 게스트보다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악플에서, 악플에 시달렸던 <laughs> 최초의 아, 이분은 진짜 대단한 지식이 넘쳐 흐르십니다.
예.
웬만한 연사님들과 견주어도 뒤지지 않아요.
오늘 박정호 교수가 제가 이제 주로 정치 이야기 하잖아요.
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서는.
아, 네네.
근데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까운 재능 낭비, 낭비하지 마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어머, <laughs> 뭐야. 네. <laughs> 어, 그래서 다시 돌아갈 생각이십니까?
<laughs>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경제 이야기를 많이 해라.
아, 네.
뭐 이런 이야기죠.
음.
경제 이야기가 정치 이야기랑 좀 접목이 돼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올 때 조회수도 조회수지만 우리의 삶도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음. 네. 어, 여러분의 삶 개선되실 준비 되셨나요?
예, 예, 예.
근데 이 경제 유치원에서는 실질적인 얘기를 할 수가 없고요, 우선.
왜요?
아니, 너무 기초, 너무 그냥 실질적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은 꿈나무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인 이야기는 다 맞닿아 있기 때문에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은 다 해드릴게요.
아, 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집에 가실 생각 하지 마시고 정말 어, <laughs> 함께 해주시기를, 함께 해주셔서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 첫 번째 질문은 제가 얼마 전에 친구들을 만났어요.
예. 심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오랜만에.
네.
그 친구들이 펜이랑 노트를 가져와서 제 말을 받아 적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어, 오유, 오윤혜가 재테크 상담을 나한테 받겠다는 거예요.
왜? 왜? 아, 오윤의 재테크 상담. 예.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너네 잘 들어 일 번 하면서 이제 알려주고 싶었는데 우선 주식이 뭔지를 몰라.
예. 아, 뭘 알려줬어요? 아,
근데 주식이 뭐야 라고 했을 때 저도 자신 있게 뭐야 딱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데 어, 우선 사.
예.
이러, 이, 이, 매수, 매도, 어, 매수, 매도 이런 건 알지만, 아니, 주식의 의미가 뭐고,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원리들, 그런 아주 기본적이지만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것.
웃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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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왜 중고등학교 때 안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 그 배웠어요?
배워야 되는데.
그죠?
예.
못 배운 거야.
그러면 자본주의는 뭐예요?
돈이 최고인 세상. 아니야? 아니, 돈이면 최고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천박한 자본주의고, 자본주의에서 주식회사라는 게 뭐예요?
네. 어려운데?
예.
어려워요.
주, 주식을 알려면 주식회사를 알아야겠죠.
상장돼 있는 회사, 주식회사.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가 주식회사죠.
뭔지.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가 주식회사. 그 자본주의와 관련해서 아주 재밌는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는데, 코퍼레이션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회사예요, 회사.
네. 협동! 아, 죄송합니다.
현대 자본주의의 탄생은 코퍼레이션이라는 거에서 탄생을 한 거예요.
회사라고. 네.
그게 조금 더 나가니까, 아, 우리가 유한회사, 과거처럼 유한회사라는 게 뭐냐면요. 가게 차리면 주식 발행해요?
안 하죠.
<laughs> 아니죠.
월세 내야지. 임대료 내고.
가령 내 돈으로 내가 가게를 차리는데 내 돈이죠.
네. 네.
그게 자기 자본이지.
네.
그래서 내 돈으로 온전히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유한회사인 거예요. 전적으로 내가 그만큼만 들어먹으면 내 돈이니까 책임이 그만큼만 있는 거잖아.
유한회사가 뭐예요? 네. 음.
그죠?
네.
주식회사는 이 은행에서 어, 돈을 빌리고 자기 자본으로 투자를 했던 그런 단계에서 채권을 발행하고 주식을 발행해서, 채권이라는 건 뭐죠?
네. 아, 또 뭐,
본드죠, 본드.
아, 주식이 뭔지도 모르는데 채권은 어떻게 알아요?
예. 자, 자기 자본이 있는데 내가 천만 원이 있는데 이 회사가 잘 될 것 같아.
네. 음.
그래서 투자자를 모아.
네.
야, 이거 일억짜리로 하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 오천 원짜리로 구천만 원 나눠. 그렇게 해가지고, 야, 너희들한테 일단 주식을 줄 테니까 너희들은 각기 뭐 천만 원을 투자하든 오백만 원을 투자하든 투자해서 내가 그만큼 그 수만큼 한 주에 오천 원짜리 주식을 니들한테 줄게.
네. 음. 음.
이게 주식회사지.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 사람, 그 이 창업주의 사업 계획을 듣고 와가지고, 오, 이, 이 회사 앞으로 잘 될 것 같아.
네.
이 사람이 지금 자본금은 뭐 얼마 없지만 이 회사가 일억짜리 회사로 출발해서 자기 자본 일억짜리 우리 돈까지 포함해서, 나도 투자했으니까 우리 돈까지 포함해서 일억짜리 회사가 십억이 되고 백억이 되고 천억이 되고 일조가 되면 이게 몇 배야?
음. 음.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 네.
이 백억이 되고 천억이 되고 이게 뭘까요? 시장에서? 이게 시가총액이야.
아.
시가총액.
네.
시가총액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돈으로 내 가게를 오천만 원짜리 짜리를 하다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 거야.
네. 음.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면 되겠다. 주식을 제일 처음에 해서 성공했던 사람들, 미국의 록펠러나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내 자본이 얼마 안 되는데 철강회사, 철도회사를 내가 하는데 미국처럼 땅덩어리가 그렇게 큰 데 같은 경우는 이 철도를 깔려면 얼마나 돈이 많이 들겠어요.
네. 음.
깔려는데 아유 돈이 부족해.
음.
투자자를 모집해. 야, 우리가 철도가 잘 돼서 기차가 막 돌아다니고 사람들이 그걸 돈 내고 타기 시작하면 우리가 돈을 벌면 배당도 주고 주가가 올라가면 그것도 네 거야. 한번 투자해봐. 이게 이제 주식회사인 거죠.
어. 그러면 이 회사의 비전을 보고 내 자본을 투자하고 그 대가로 주식을 발행을 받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망하면?
망하면?
망하면 내 주식이 이제 빵원이 되는 거니까 어, 예, 없어지는 거지.
상폐, 상폐? 아, 아, 맨날 망.
간단해요. 근데 본드, 채권도 이제 발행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어, 이,
은행에서 돈을 빌리지만 개인이 자, 알았죠, 알았어요.
천천히. 지금 여기 유치원이에요.
자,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기자님, 선생님. 네, 천천히.
자, 우리가 개인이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있어요, 없어요?
개인이요?
예.
신용이 있으면 빌릴 수 있죠.
아니, 신용 없어도 저 저축은행이나 뭐 이런 데 가면 빌릴 수 있잖아.
어, 네.
자, 우리가 빌릴 수 있잖아요.
네.
그건 누굽니까?
이자를 내야지.
누굽니까? 사람이지.
네.
그걸 자연인이라고 해요. 자연인.
어, 네, 자연인.
법적으로는.
네.
근데 이 코퍼레이션이라는 거는, 현대 자본주의 코퍼레이션이라는 거는 그게 법적으로 인간이 됐다는 거야. 법인.
어, 음.
법인. 이제 이해됐죠?
법적으로 회사가 인간이 됐다고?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법인이 가진다고 해서 그게 법인이에요.
음.
그래서 법인이 뭐가 있어요?
될 수 있다.
도장이 있어. 법인 도장.
어, 어, 네네.
인간만 도장이 있는 줄 알았더니 법인도 도장이 있잖아.
어, 네네네.
그 인간 도장 갖고 튀면 문제가 되잖아요. 법인 도장 갖고 튀면.
끝나지. 네.
그래서 인격권을 부여한 거야.
법이네요.
예, 법인에.
네. 인격권.
인격권이 뭐야?
사람.
내가, 내가 계약을 할 수 있어. 오윤혜와 최경영이 계약을 할 수 있죠. 민간 계약을.
네.
근데 오윤혜 회사와
내 회사와.
내가 계약을 할 수 있죠. 케이비에스와 나는 계약 관계야.
음.
이런 회사와 개인 간의 자연인과의 계약 관계가 성립될 수 있도록 자본주의가 발전할 수 있게 법적으로 보장된 제도가 법인제도라는 거예요.
아, 거기까지 갔네요, 지금.
이해됐죠?
갑자기. 주식에서. 네.
완전히 이해됐지?
아, 저, 아, 네, 지금.
그러면 자, 채권을 시장에서 야, 내가 이 회사가 좀 건실하고 좋으니까 내가 이 본드라는 일종의 증서죠.
어, 네.
이것도 증서. 주식도 증서고 채권도 증서예요.
본드랑 채권은 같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 증서, 채권 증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네. 네. 어, 네. 네, 네.
증서는 다 똑같아.
네.
증명을 할 수 있는 서류.
네.
그래서 채권 증서를 가지고 있으면 야, 십 년 동안 이 회사가 오 퍼센트 이자를 내주면서 십 년 후에 원금을 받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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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네.
그러면서 그 회사와 나와 사적 계약, 본드, 채권 증서로 계약을 한 거야.
나와. 음. 아,
그러면서 나는 채권을, 채권 증서를 가지고 있고 그 회사는 나한테 이자와 원금을 줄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내가 회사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네?
그렇죠.
이렇게 쉬운 좀 설명을 법인까지 갔다 오신 거예요, 지금?
아니, 그거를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주식까지 완전히 이해를 할 수 있지.
네. 야, <laughs>
자, 주식, 주식도 이제 뭔지 알겠죠?
눈이 너무 커지시고 있는데 지금.
너무 쉽잖아.
아, 아니 기자님은 쉬우시겠죠?
채권은 그런 약속을 받는 것이고 주식은 미래에 야, 이 회사가 좋아질 것 같으니까 너희들이 그냥 투자를 한번 해봐.
네. 음. 이거 보통 다단계에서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 그러니까 구분을 잘해야 되겠지.
자, 구분.
음.
여기서 이제 구분이 entity, 실체 있잖아요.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
음.
곧 그걸로 갑니다. 곧 그걸로 기억 써놔요.
네.
써놔.
아, 네.
실체 이야기, 실체 이야기 해달라고.
실제, 실. 네.
예. 실체가 있어야 투기와 투자를 구분할 수 있어요.
구분하구나. 투기와 투자를.
예. 좋은 질문이었어요.
네.
주식시장에서 야, 우리 회사에 미래에 투자해봐.
음.
대신에 안 되면 같이 망하는 거고, 뭐 잘 되면 같이 돈 버는 거야.
네.
우리는 공동 투자자야.
음. 음.
이거예요.
한 몸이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제 초기 단계에서 주식 투자, 처음에 네 뭘 보고 내가 투자하는데 이렇게 되겠잖아요.
<clears throat> 음. 그치.
나는 이런 그 사업 계획을 가지고 있어. 그거 이제 벤처라고 하잖아요.
어. 에?
벤처기업. 벤처기업은 들어봤잖아.
많이 들어봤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요.
자, 벤처라는 게 처음 막 기업을 시작해가지고 벤처 capitalist라는 게 벤처 투자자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야, 니 뭘 보고 투자해? 나 사업 계획이 있고 나는 이런 기술이 있어.
음. 네.
그런데 시장에서 입증은 안 됐어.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초기에 들어가면 그러면 주식 가격이 싸겠어요?
어.
비싸겠어요?
싸지?
싸지. 근데 나중에 그 기업이 정말 잘 돼버리면.
대박나지, 같이.
그렇지.
아.
나중에 대박 나서 들어가면 그 가격이 비싼, 이미 비싼 가격이겠지.
그러면 뭐 못 먹. 아, 그쵸, 그쵸, 그쵸.
카카오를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어마, 어마어마한 투자.
십 년 전에도 있었어요? <gasps> 그랬네.
엔씨소프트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어마, 여기에 우리 이런 말 할 필요 없어.
나 여기 안 있지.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안 있지. <laughs> 우리 여기 안 있지.
우리 이런 말 할 필요 없고, 예, 십 년 후에 지금 투자하면 이게 꼭지인가?
어, 음. 아, 고민하게 되는.
이게 이거예요.
음, 어, 알겠습니다.
아주 이겁니다. 예. 예.
우선 주식이란 무엇인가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주식은 한마디로 앞으로 가능성이 더 있고 좋은 기업에 내 돈을 내고 투자를 해서 주식을 발행받는 거야. 나도 일종의 그 회사에 어, 같은 한 몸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회사가 잘 돼서 돈을 많이 벌면 나도 같이 많이 벌고, 잘 안 되면 이제 같이 쪽받치는 그런 게 어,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회사의 비전을 보고 투자하는 것. 여러분 주식의 의미 잘 아셨나요? 혹시 모르시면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알림도 해주시고 구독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안녕!